농부와 악마. 부지런한 농부가 하루 종일 밭에서 땀을 뻘뻘 흘리며 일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어. 밭 한가운데에 시뻘건 불이 활활 타오르는 거야. 농부가 가까이 가보니 악마가 그 불 위에 앉아 있었지. 농부는 놀라기도 하고 무섭기도 했지만 용기를 내어 물었어.
거기서 무엇을 하고 있는 거냐? 보물이라도 지키고 있는 거야?
그래, 맞다. 이 땅 속에 온갖 보물이 가득 묻혀 있거든. 악마의 말을 듣고 농부는 깜짝 놀랐어.
이 땅 속에 정말 보물이 가득 묻혀 있단 말이야?
그래. 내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희귀한 보물이 가득 묻혀 있지.
그럼 그 보물은 내 땅에 묻혀 있으니 모두 내 것이다.
농부의 말을 들은 악마는 더 깜짝 놀랐지. 내 땅 속에 묻혀 있으니 내 것이 맞긴 하지.
그럼 어서 내 보물을 두고 가거라.
그러자 악마는 잠시 고민하더니 이렇게 말했어. 내가 땅 속에 보물이 있다는 걸 알려줬으니 앞으로 이 년 동안 이 밭에서 나는 것을 모두 내게 줘. 농부는 곰곰이 생각하더니 흔쾌히 대답했어.
좋아. 하지만 넌 땅 위에서 난 것만 가져. 나머지는 내가 가질게.
그래, 좋아. 악마도 순순히 고개를 끄덕이고는 어디론가 스르르 사라졌어. 다음 해에 농부는 밭에 무씨를 가득 심었어.
밭에 무가 가득 자라서 수확할 때가 되자 다시 악마가 나타났지. 이제 수확한 것을 모두 내게 줘.
물론이지. 땅 위에서 난 것만 모두 가져가렴.
그런데 맛있는 무는 모두 땅 속에 있고 땅 위에는 누렇게 시든 이파리뿐이었단다. 화가 난 악마가 소리쳤어. 말도 안 돼. 그럼 내년에는 내가 땅 위에서 난 것을 가져. 땅 속에서 난 것은 내가 가질 거야.
좋아.
농부는 순순히 악마의 말에 따랐어. 다음 해에 농부는 밭에 밀을 가득 심었어. 밭에 밀이 가득 자라 수확할 때가 되자 악마가 또다시 나타났어. 이제 수확한 것을 모두 내게 줘.
물론이지. 땅 속에서 난 것만 모두 가져가.
농부는 땅 위에 잘 익은 밀을 모두 걷어들였어. 악마가 가질 것은 땅 속에 남은 밀 뿌리뿐이었지. 으악, 이게 뭐야? 악마는 화가 났지만 아무 말도 못하고 스르르 사라져버렸어. 수확한 밀도 땅속 보물도 모두 꽤 많은 농부의 것이 되었지. 농부는 다음 해에도 그 다음 해에도 부지런히 농사를 지으며 열심히 살았단다. 무와 밀은 어떻게 다를까? 농부가 심은 무나 밀은 악마도 탐을 낼 만큼 귀한 것임에는 틀림없어. 하지만 무를 심었을 때와 밀을 심었을 때 어느 때도 악마는 진짜 중요한 것들을 얻지 못했어. 무와 밀은 둘 다 밭에서 심어 기르는 두해살이 식물이야. 그리고 우리에게 좋은 먹거리가 된다는 점도 같지. 하지만 무는 십자화과에 속하는 식물로 주로 뿌리나 잎을 먹기 위해 기르는 채소라면 밀은 벼과에 속하는 식물로 열매를 먹기 위해 기르는 곡식이야.
아삭아삭하고 물이 많아서 시원한 맛을 내는 무는 길고 둥근 모양의 무뿌리로 우리가 깍두기나 무침, 조림, 무말랭이 등으로 만들어 즐겨 먹어. 무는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나라 사람들이 즐겨 먹었던 것으로 흔히 뿌리나 잎을 먹기 위해 키우지. 그래서 줄기가 올라오거나 꽃이 피기 전에 뽑는데 보통 늦여름이나 초가을쯤 씨를 뿌리면 김장을 하는 겨울쯤 뽑아서 먹을 수 있단다. 밀은 우리나라뿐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에서 가장 많이 길러먹는 곡식일 거야. 밀을 빻아 가루를 낸 밀가루는 우리가 흔히 먹는 빵, 국수, 과자 등의 재료가 돼. 우리나라에서도 아주 오래전 삼국시대 전부터 키워 먹었던 곡식이란다. 밀은 가을에 씨를 뿌리면 겨울을 어린잎으로 나고 그 다음에 봄부터 자라기 시작해서 초여름쯤 이삭이 여물어. 이쯤 되면 이야기 속 악마가 왜 화를 내며 사라졌는지 알겠지? 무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다고? 앞에서 무는 뿌리를 먹는 식물이라고 했지? 무는 맛뿐만 아니라 영양 성분도 많고 소화를 시키는데 아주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어서 감기약이나 위장약의 재료로 쓰이기도 해. 그런데 혹시 무도 그 종류가 아주 많다는 것 알고 있니? 또 각각의 종류에 따라 특별한 맛과 몸에 좋은 영양소들을 가득 담고 있단다. 일반적으로 무 하면 둥글고 기다란 모양의 하얀 무를 생각할 거야. 흔히 조선무라고도 하는데 동치미, 깍두기, 고기나 생선찜에 조림무로 많이 쓰이지. 조선무는 가을에서 겨울에 특히 맛있는데 예로부터 기침이나 가래를 삭히는 데 좋아서 감기를 예방하기 위해서도 많이 먹어왔단다. 뿌리가 짧고 가늘어서 뿌리보다는 잎부분을 먹는 열무가 있어. 열무는 여름에 물김치로 담가서 많이 먹지. 열무에는 소화 기능을 돕는 성분뿐 아니라 비타민과 무기질, 칼슘이 풍부해. 흔히 총각무라고도 불리는 알타리무는 총각김치로 많이 만들어 먹어. 다른 무와 마찬가지로 소화를 돕고 수분과 비타민이 많아 기침을 가라앉히는 데도 좋단다.
하얀 무 말고도 짙은 자줏빛을 띠는 비트는 깨끗이 씻어 날로 먹기도 하고 샐러드나 즙을 내어 먹는 무야. 이렇게 먹는 또 다른 무 중에는 주황색 홍당무도 있어. 홍당무에는 비타민 A와 카로틴이라는 영양소가 있어서 눈에 좋고 몸에 좋은 역할들을 해. 또 다른 무들과 마찬가지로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한단다. 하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피부가 노랗게 변할 수 있다고 하니 적당히 먹는 게 좋겠지?